자, 이거 이항정리 공식 써볼게. 바로 뭐였더라? NCR에 여기 R이 뒤에 거 기준이니까 A의 N 빼기 R제곱, B R제곱이니까, 자, 이놈을 여기 A고 여기 B인 거야. 그지? 자, 이거를 써보자. 어떻게? 4CR에 A의 X 여기 전체가 4 빼기 R, 그 다음 여기 전체가 B니까 마이너스 X분의 1 전체가 R승 이렇게. 그지? 요 일반항 전개식 일반항 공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써야 돼. 자, 이거 정리할 건데 정리하는 순서는 어떻게? 요거 AX니까 A 먼저 곱해줘. A의 4 빼기 R. X도 얘를 곱해줘. 지수를 X의 4 빼기 R. 자, 요거 마이너스도 곱해줘. 마이너스 R이니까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렇게 할까? 마이너스 1을 R제곱 하는 거야. 마이너스 1의 R제곱. 요것도 해줘야 돼. X분의 1의 R제곱 이렇게. 그러면 지금 하나하나 다 해준 거야. 요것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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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. 여기서 중요한 게 요거지? X분의 R제곱은 얘는 X의 마이너스 1제곱에 또 R승이니까 X의 마이너스 R승이 되어서 요거랑 요거랑 밑이 같은 거야. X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최종 정리는 요거 포함해서 4CR. 그 다음에 숫자 문자. 숫자 먼저 마이너스 1의 R승, 문자 A의 4 빼기 R승, 마지막에 X, X는 4 빼기 R에 또 마이너스 R이야. 4 빼기 2R. 요게 가장 깔끔한 형태로 정리가 된 거지. 요거를 일단 무조건 하고 하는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돼. 이걸 전개식을 정리하면 항상 이렇게 풀 수가 있어. 이해할 수가 있어. 그때 x제곱이 계수니까 R에다가 얼마 대입해? R은 1을 넣어야 되겠지? R은 1일 때의 계수가 32란 얘기야. 자, R은 1을 대입할 거야. 4C1 마이너스 1의 1제곱 A의 4 빼기 1이니까 A의 세제곱 X의 4 빼기 2니까 2 됐네. 요게 32네. 4. 요거 마이너스 1이네. 마이너스 4 A 세제곱 얘가 32. A의 세제곱은 나누기를 해. 마이너스 8 나왔네. A는 얼마? 마이너스 2. 이렇게 풀면 되겠다. 정리하는 과정이 좀 복잡한데 이제 할 줄 알아야 되겠다. 어렵다 어렵다. 정리하는 게. 연습 필요하겠네. 끝!